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부터 칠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아멘. 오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소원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우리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합니다. 은혜 받았습니다. 사랑받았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오늘 설교 다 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모든 인생을 구원의 길로 초청을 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믿는 자마다 멸망은 지옥을 말하는 거고요. 영생은 천국을 말하는 겁니다. 모든 모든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신 어떤 이유가 그를 믿는 자마다 그냥 믿는 거예요. 그럼 누굽니까? 믿는 자, 유대인, 첫째는 유대인이고 둘째는 이방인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백인이나 흑인이나 황인이나 뭐 또는 뭐 홍인이나 전부 다 이 세상에 어떤 사람이든지 그를 믿는 자는 전부 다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죠. 사람들은 이 구원을 제한을 했어요. 유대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방인들은 구원 못 받아. 백인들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흑인은 구원 못 받아. 또 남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자들은 구원 못 받아. 전부 다 잘못된 말이고, 지금도 여러분 이단이나 어떤 이상한 사람들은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만 구원받는다. 자기만 구원받는다. 그래서 불쌍하대. 그리고 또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나만 특별한 사람이야. 다 같이 하나님의 자녀인데 나만 특별해. 나만 구원하시고 나만 좋은 자리 주시고. 그게 특권이래. 그런 말씀이 성경에 없습니다. 그럼 구원이라는 게 뭔가? 감리교 창설자였던 요한 웨슬리 목사님은 구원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예수님을 잘 믿고 이 세상에서 천국을 누리는 삶이 구원자의 삶이다. 그러니까 죽음 이후에 천당 가는 것만이 아니라 이 세상에도 천국처럼 살으래요.
무슨 뭐 보험 넣어놨다 나중에 찾아 쓰는 게 아니고 이 세상에서부터 천국을 누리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 삶은 죄를 이기고 사는 것이고 거룩하게 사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요. 죄를 이기고 거룩하게 이 땅에서도 천국처럼 살아라 이렇게 말해요. 나중에 잘 살아야지 그게 아니에요. 그리고 가장 핵심적인 구원의 뜻은 뭐냐? 죽음 이후에 천국 가는 거다. 다른 말로 하면 지옥에 안 가는 것이다. 그냥 명쾌합니다. 이 복음, 간단한 복음 메시지를 가지고 오늘 한국 교회를 갖다 들이대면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교인들에게 갖다가 들이대면 어떻게 될까요? 간단한 내용인데 이 간단한 내용을 말씀대로 믿질 않고 인간적인 생각을 가지고 인간적인 지식을 가지고 자꾸 딴소리를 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지옥 이야기를 아주 싫어합니다. 왜? 지옥은 안 좋은 곳인 줄 알기 때문에. 근데 예수님께서 지옥 이야기를 상당히 많이 하셨어요. 그렇게 하면 지옥 간다. 그렇게 하면 지옥 간다. 제가 옛날에 휴가 가서 뭐 반 농담 반 진담만 그렇게 했습니다만은 비싼 대게를 먹자 그래서 우리 그거 먹으면 지옥 간다 그랬어요. 왜냐하면 그 사 인 가족이 먹으려면 그래도 뭐 한 삼십만 원 넘어 먹어야 되니까. 그것도 삼십만 원 지금보다 조금 더 비싸죠. 저도 대출 내면 먹을 수 있었는데 안 먹었어요. <laughs> 우리 애들이 이제 요새는 놀린다고 조금 비싼 거 있으면 그렇게 말해. 아빠 이거 먹으면 지옥 안 가? 마가복음 구 장에 예수님은 지옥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고 사람마다 불로서 소금 치듯 함을 받을 거다. 그 여러분들이 삼겹살을 딱 불 위에 구우면서 소금 치잖아요. 그러면 칙 하잖아요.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진짜 지옥을 갔다 온 분들이 그런 말을 많이 해요. 그 다음에 계시록 이십 장에 이렇게 말해요. 불못이다. 저수지를 말해요. 불저수지다. 유황불못이다. 또는 짐승과 거짓 선지자가 있는 곳이다. 어둡다. 뭐 안 보인대요. 그리고 바닥이 없다. 그래 무저갱이라는 표현을 써요. 자, 한마디로 말하면 지옥은 절대 좋은 곳이 아니에요. 갈 만한 곳이 아니에요. 절대 지옥은 가면 안 돼요. 지옥만 안 가면 여러분들 어디가 있죠? 천국 가 있어요. 두 군데밖에 없으니까. 얼마나 다행이에요. 세 군데 있으면 조금 복잡해질 텐데 두 군데라서 다행이에요. 그 천주교에서 말하는 연옥이라는 거, 중간 단계 그게 있으면 좀 복잡해질 거예요.
자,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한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의 진리를 알기를 원하신다. 아주 그 중요한 말씀인데, 그럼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느냐? 그 말은 아니에요. 구원받기를 원하신대. 근데 구원은 우리가 중요한 게 예수님입니다. 중보자 예수님이 없으면 구원을 못 받습니다. 그분의 십자가의 속죄와 그분의 부활의 소망이 없으면 복음이 없기 때문에 구원 못 받습니다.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계셔야 구원의 길이 완성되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을 빼려고 하죠. 십자가를 뺀다고 그래. 안 좋아한다고. 지옥 이야기 안 좋아한대. 그럼 맨날 천국 이야기만 할 거예요. 지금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 구주로 고백하고, 그죠? 예수님을, 그분을 찬양합니다. 이게 뭡니까? 전부 다 구원에 대한 감사의 노래인 거예요. 우리 찬송은 전부 구원에 대한 감사의 노래. 우리 기도도 마찬가지. 우리 생활도 마찬가지. 전부 다 하나님의 그 큰 사랑과 십자가 사랑 받은 것에 대한 감사, 고백. 그게 예배 전체라고 보시면 돼요. 예배가 종합적인 그 작품이잖아요. 전부 다 하나님을 향한. 그게 바로 예배다. 이 구원받는 상황들은 다양한 상황들이 있어요. 그냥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우리는 자격 없는 자인데 우리를 구원하셨다. 전혀 자격이 없어요. 그러니까 자격이 미달. 우리는 천국에 입성할 수 있는 자격이 다 미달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이 우리예요. 고린도전서 일 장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자신을 돌아보라. 지혜자가 어디 있으며, 능한 자가 어디 있으며, 문벌 좋은 자가 어디 있으며, 또는 뭐 여러 가지 뭐 이 세상 많은 것들을, 그런 것들을 가진 자가 어디 있으며, 이렇게 쭉 미련하고 뭐하고 뭐하고 쫙 말씀하시면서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선택해서 있는 사람들을 부끄럽게 하려고 그렇게 하셨다. 우리 믿는 형제 자매들을 봐라. 세상적으로 뛰어난 사람들이 아니다. 세상에서 잘났기 때문에 그 에로스적인 사랑처럼 이뻐가지고 뭘 착하게 잘하니까 우리 선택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는 그냥 온갖 사람이 다 있는 거예요. 온갖 다양한. 그러니까 우리가 천국 가서는 사람이 변화되겠지만 이 세상에서는 야, 저 사람도 천국 갈 사람인가, 그런 의심이 들 정도 그런 사람들도 교회 안에 많이 있다. 근데 그건 잘 모른다. 그죠? 그러니까 이 자격 없는 사람이 누구냐? 바로 현재 우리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깨 힘주고 그러면 안 돼요. 얼굴에 힘주고 그러면 안 된다고.
세계를 다니면서 선교한 김용의라는 그 선교사님이 계신데요. 이분이 자식 다섯 명을 낳아서 다섯 명을 전부 선교사 만들었어요. 다섯 명이 다 선교사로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분이 이십 대 초기에 예수님을 만났는데 술집 주인 아들이에요. 그 아가씨들이 많은 술집이 있잖아요. 그 술집 사장님 아들이야, 이 사람이. 그래서 어릴 때 그런 데 가면 한참 누나들이 굉장히 이뻐했대요. 사장님 아들이니까. 이 사람은 교회 문턱도 밟아본 적이 없고 전혀 교회를 모르는 사람인 거예요. 늘 자신의 형편을 절망하고 자학하고 어떻게 하면 자살을 할까 늘 고민하고, 그러니까 망, 이제 망해서 술집이 망해가지고 빚만 잔뜩 남은 거죠. 그러니까 아버지는 그렇게 또 죽어버리고 학벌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아무 희망이 없는 그런 삶을 살다가 어떻게 어떻게 예수님을 만나게 됐어요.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이 세상에 필요한 게 하나도 없더래요. 그래서 자기의 생애 전체를 다 예수님께 드리는데 왜 예수님이 충분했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살고 있고 지금도 자식 다섯 명도 그렇게 키워서 다 그렇게 살게 만들었다. 대단한 분이세요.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녀들은 전부 이 선교사와 다 같이 자격미달이에요. 어, 가정 환경이 어떻든 저떻든 하나님 나라 백성들에게는 너무 부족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선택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지금 여기 와 계신 거예요. 모두가 똑같아요. 그래서 전부 항상 겸손한 마음, 얼굴에 힘을 빼고 눈에 힘주지 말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형제 자매 옆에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상상할 수도 없는 구원입니다. 두 번째가. 성경에 보면 바울과 실라가 사도행전에 이런 말씀이 나오죠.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고 온갖 어려움을 다 겪었는데 지진이 일어나고 감옥이 열리고 이런 상황에서 그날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 간수가 구원을 받아요. 간수가 예수를 믿습니다. 그날 그 가족 전체가. 아마 전날 밤까지만 해도 이 간수 가족이 예수를 믿으리라고는 꿈에도 꿈에도 상상도 못했죠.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산다는 것은 천국 백성이 되었다는 것은 이 간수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상상도 안 한. 여러분 처음부터 어릴 때부터 처음부터 예수 믿고 구원받기로 작정하셨습니까? 저는 열일곱 살에 교회 나왔어요. 그 이전까지는 뭐 저도 교회 교자도 몰랐습니다.
동네 교회가 이제 하나 섰어. 한 이, 삼 년 전에. 안 갔습니다. 동생들이 갔다 와서 뭔 이야기라면 제가 빈정거렸습니다. 예수 믿으면 니나 믿지 뭐. 오빠한테 말하지 마. 오빠는 안 간다. 안 간다는 그놈이 목사가 내가 이러고 있잖아요. 지 마음대로 돼요? 안 간다 그랬는데 갔어. 가보니까 뭐 또 재미가 있더라고. 재미가 있단 말은 은혜가 된다는 뜻이죠. 그죠? 뭐 그때부터 그냥 어떻게 다니고 뭐, 뭐 어떻게 뭐 고생도 많이 했지만 하다 하다 보니까 목사까지 돼가지고 지금 이러고 있잖아요. 여러분도 똑같을걸요. 태어나면서 와 하면서 내가 예수 믿어야지 그렇게 생각했습니까? 한기용이라는 미국의 지금 한인교회 목사님이신데 아주 목회를 잘 하시는 분입니다. 정말 이분 기도 많이 하는 분이십니다. 사십 일 금식도 한번 몇 번 하신 것 같고. 그러니까 이분은 청년 때 꿈이 뭐냐면 대한민국 정치계에서 거물이 되고 싶었어요. 그래서 미국 유학을 갔습니다. 공부를 하는데 돈이 없으니까 아르바이트를 하고. 이 집안은 불교 믿는 집안이에요. 그래서 이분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가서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나와서 성공해가지고 우리 어머니를 위해서 절을 한 채 지어드려야지. 완전 반대쪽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거기에서 알바를 하다가 누가 전도지 한 장을 줬어요. 나중에 이제 심심해서 한번 읽어봤더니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하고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이 기록됐어요. 아하, 사람은 한 번 죽는 거지. 그 다음에 심판이 있다고? 왜? 진짜 있을까? 이런 의문점을 전도지 한 장을 보고 그냥 아무것도 아니에요. 전도지만 봤어요. 그 며칠을 고민하고 나서 교회 다니는 친구가 하나 있어가 전화를 했습니다. 야, 니 다니는 교회 나도 한번 가보자. 좋아하죠. 갔어요. 한 번도 교회를 가본 적이 없어. 한 번도 기도를 하거나 찬송을 불러본 적이 없어요. 근데 그날 예배를 이 사람 예배 구경하러 간 거죠. 가서 또 앉았는데 뭔가 자기를 붙드는 거예요. 뭔가가 자기를 사로잡는 거예요. 뭐 힘이 자기를 끌어안는데 눈물이 눈물이 그냥 뭔지 이유는 모르겠고 눈물이 계속 흐르는데 이게 오늘 처음 온 교회 같은 느낌이 전혀 안 들어요. 우리가 어떤 사람 만나면 그러잖아요. 아, 저 사람은 한 이십 년 만난 사람 같아. 그런 느낌처럼 이 사람이 그날 하나님을 만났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자기가 어떤 서약을 했대요. 그리고 지금 사역을 하시죠. 이분도 꿈에도 상상하지 않았어요. 자기는 열심히 해서 성공해서 절 한 채 지어드리려고 했어요. 어머니 소원 이루어드린다.
근데 이 사람이 그렇게 기도를 많이 하면서 하나님을 섬기고 그렇게 구원받은 자녀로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전도를 하며 살 줄은 꿈에도 상상도 안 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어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우리가 할 일은 감사와 찬양밖에 없습니다. 그게 예배입니다. 그게 우리 신앙 생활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뭐라 그럽니까? 예수님이 이런 말 했잖아요. 향유갑 깨뜨린 여인 그 사건에서 그 집 주인 바리새인 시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시몬아, 네가 너는 내가 이 집에 왔을 때에 물도 안 주고 나를 이렇게 끌어 포옹도 안 해주고 환영 인사를 안 했다는 거예요. 아 근데 이 여인은 그 비싼 향유를 깨뜨리고 자기 머리카락을 닦고 눈물을 흘리고 이렇게 해서 이 여인은 많은 죄가 용서받았다. 사함을 많이 받은 자는 많이 사랑하고 사함을 적게 받은 자는 적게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의 표현은 어떻게 해야 되죠? 뭔가 행동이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죠? 사랑의 표현은 생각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뭔가 행동이 필요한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얼마나 받았는가를 그 사람을 보면 알 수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의 신앙생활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아, 저 사람 하나님 사랑 많이 받은 사람이구나, 아니면 적게 받은 사람이구나 딱 보이는 거예요. 왜? 행동. 하나님이 향한 행위가, 교회를 향한 행위가, 그죠? 다른 사람을 돌아보는 그 행위가 다 보여주는 거예요. 굳이 뭐 사랑을 받았니 뭐 많이 설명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을 많이 받았다고 경험한 그 사람은 하나님께 많은 것으로 헌신을 합니다. 아마 사랑을 나는 조금 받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냥 그렇게 헌신합니다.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영광스러운 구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서 종을 삼고, 종은 평생 일해야 되고 종은 종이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고생만 하고 일만 잔뜩 시키기 위해서 우리를 불러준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영광스러운 구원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입니다. 내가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나의 친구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세상에 친구를 아무나 해줍니까? 그죠? 친구 아무나 안 삼아줍니다. 저 사람하고 친구했으면 그런, 그런 생각도 안 합니다. 그러는 거죠. 정말 괜찮은 사람을 봤을 때. 너희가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예수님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일을 행하면 나의 친구라 그랬어요. 친구. 중요한 이야기예요. 한국과 미국계의 혼혈인 한 여자아이가 있었습니다. 이 여자아이는 너무 비참한 그런 환경에서 살았습니다. 먹고 뭐 어디 거처할 집이 없으니까 길거리를 돌아다니면서 주워 먹고 그냥 아무데나 자고 그렇게 컸어요.
그렇게 이렇게 살다가 어느 날 우연히 어떤 부부가 자기를 자기 집으로 데리고 왔어요. 자기는 생각하기를, 아, 내가 이 집에 아마 식모로 데리고 갔나 보다. 그래서 생각하고 뭔가 좀 일을 시키면 하려고 이렇게 눈치를 봐도 전혀 일을 시키질 않습니다. 그리고 뭐 좋은 옷을 입히고 음식을 그 부부와 같이 맛있는 음식을 같이 먹고 이러니까 막 불편해서 죽겠는 게 불편해서. 어, 내가 왜 이런 대접을 받지? 나 이 집에 식모로 온 것 같은데 왜 일도 안 시키지? 그러고 막 고민이 되는 거예요, 그게. 너무 잘해주니까. 그래서 어느 날 뭐 그 집 형편을 알고 뭐 아는 어떤 자기 또래 비슷한 아이에게 질문했대요. 야, 나 이 문제로 너무 힘들어. 나 이, 이 부부, 주인 부부가 왜 나한테 그렇게 잘해주는지 난 모르겠어. 그러니까 이 아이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얘, 너는 이 집 딸이야. 몰랐어? 어? 내가 이 집 딸로 왔어? 어. 아, 그렇게 생각하니까 이해가 되잖아요. 딸이니까 다 해주는 거예요, 전부 다. 이게 실화입니다. 실화인데. 하나님은 우리를 종이나 일꾼으로 부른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 세상에 일하려고 오셨어요? 일은 해야지. 그러나 일하기 위해서 온 건 아니잖아요. 물론 먹고 놀기만 하러 온 것도 아니에요. 그럼 또 지구촌에 안 돌아가겠죠, 그죠? 우리 농담으로 그러잖아. 자, 우리 밥 먹으러 가자, 안 그러고 자, 울산 경제 돌리러 가자 그러면서 밥 먹으러 가잖아요, 그죠? 똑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굉장한 분의 집의 도련님이고 공주님이세요. 별로 감동이 안 되나 보네. <laughs> 그리고 예수님 그랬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면 내 친구다 그랬습니다. 친구. 양산에 우리 친구가 전화를 해가지고 이 목사 안 그러고 친구야 이러면 좀 기분이 쎄해요. 친구 맞아요. 정말 뭐 삼십 몇 년 한 친구니까. 근데 친구라 말을 잘 안 들으니까 그렇게 말하니까 이상하다 이 말이에요. 어, 친구 그러면 깜짝 놀랬다가 어 그래 친구 이렇게 익숙하지 않은 <laughs> 낱말이어가지고 아마 예수님이 늘고 어 친구 그러면 어떤 감정이 들까요? 우리가 주의 계명을 지키면 친구예요. 우리 종 아니에요. 여러분 천국 가시잖아요. 찬송가를 보면 그렇게 돼 있어. 천사도 흠모하겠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해석을 하잖아요. 천국에 가면 우리는 딱 응? 원탁 테이블에 탁 앉아 있으면 천사들이 나비 넥타이 탁 걸고 아유, 아무개님 뭐 드실까요? 뭘 해드릴까요? 천사. 천사가 원래 심부름꾼이잖아요. 우리 심부름하는 존재는 아니거든요. 근데 천국 가면 우리도 포함해서 심부름을 한다는 거예요. 굳이 천사의 뭐 수종을 들기를 원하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그만큼 귀한 존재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고 모든 사람이 천국 가기 원하시는데 문제는 뭐냐면 안 한다는 거죠. 하나님의 소원은 그런데 그 사람들의 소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우리는 자격 미달인데 구원받았어요. 우리 인생 계획에 하나님 없었는데 구원받았어요. 자녀 삼으면 또 뭡니까? 영광의 구원. 우리 자녀래. 그분 것이 자녀인 경우에 우리 글쎄 모르겠어. 미국, 미국 아버지인지 하나님이 한국 아버지인지 모르겠어. 좀 색깔이 다르잖아, 그죠? 여러분들 한국 아버지가 좋아요? 미국 아버지가 좋아요? <laughs> 한국 아버지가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정신없이 퍼주거든. 좀 선진국 아버지들은 안 그래요. 좀 냉정하단 말이에요. 자, 성만찬, 입교, 세례, 전부 전부 감사와 감독, 감격, 그죠? 기쁨, 소망의 그런 귀한 시간입니다. 이 시간 그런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알기를 원하신다고 했습니다. 그 중에 우리를 불러서 구원하셨습니다. 우리는 다 자격 미달입니다. 또 우리는 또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되겠다고 상상한 적이 없었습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이토록 영광스러운 그분의 자녀이고 영광의 면류관과 모든 복을 누릴 자녀인 줄 몰랐습니다. 이 큰 구원을 우리가 받았습니다. 오늘도 그 기쁨과 감동으로 하나님 앞에 세례도 받고 입교도 하고 성만찬도 하는 귀한 시간 되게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나를 위해서 하늘 영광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모든 희생과 고통과 고난을 당하시고 부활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아낌없이 희생하셨던 하나님 아버지의 그 거룩하고 자비하신 사랑하심과 지금도 우리에게 역사하시며 은혜를 베푸셔서 진리 위에서 소망의 길 위에 서서 걸어가게 하시는 성령의 교통 교제하게 하시는 역사가 오늘 하나님의 모든 사랑과 능력을 힘입어서 자녀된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서 담대히 살기로 결단하는 하나님의 모든 자녀들의 머리 위에, 특별히 오늘 입교와 세례 예식을 한 이 자녀들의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